자, 그러면은 오늘 30번 도면 진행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컴퓨터 운영 선반기에서 실기 도면이고요. 축이랑 캡. 1번을 이제 축이라고 많이 부르고 2번을 캡 도면이라고 불러요. 캡. 아니면 내경 부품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1번하고 2번이 조립이 되는 거죠. 조립. 조립이 되려면은 공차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멍은 플러스 공차. 그 다음에 튀어나온 외경은 마이너스 공차가 들어가요. 그래서 플러스 공차인지 마이너스 공차인지를 우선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1번, 2번 조립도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그 1번, 2번 조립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향후에 우리가 이제 배울 내용이 뭐냐면 이제 조립도를 만들어야 돼요. 조립도. 조립도 만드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꼭 참고하시고. 우선 축도면을 그려봅시다. 이 축을 그리실 때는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이제 한 번에 그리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나눠서 그리는 방식도 있어요. 그럼 나눠서 그리는 방식이 어떨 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복잡한 도면 그리실 때는 반띵을 한 번에 다 그리려 하지 마시고 나눠서 부분 작업 하시는데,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렸어요. 뭔 팁을 알려드렸냐. 우선 중심선을 먼저 그리라고 했죠. 중심선 그리시는데 그 98mm를 다 그리지 말고 쪼개서 그리라고 했죠. 15mm, 5mm 우선 두 개, 15mm, 5mm 두 개를 그려주시고, 15mm는 파이가 49죠. 그럼 49면은 나누기 2를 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49 나누기 2 하면 24.5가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5엔터, 24.5 엔터 해서 이렇게 옵셋 하나 띄워주시고, 간격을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그 5mm짜리는 파이가 41이죠. 그러면 20.5가 되겠네요. 5엔터 20.5 해가지고 두 번째 또 간격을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연결시켜줘요. 클릭, 클릭. 그리고 나머지는 잠깐만, 나머지 14네. 여기 14도 마저 그립시다. 여기 14. 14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계산기 두들겼을 때 24.5였나요? 24.5. 5엔터, 24.5 엔터 해가지고 간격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수직선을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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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따기 CHA D값은 2mm가 되겠죠. 왼쪽에 모따기 해주시고, 그 다음 오른쪽은 형상이 있는데 치수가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주소를 보세요. 주소. 제가 어제 주소 얘기해 줬죠. 주소라는 걸 보시게 되면 도시대구 지시 없는 라운드는 R1로 하고요. 모따기는 C1로 하래요. 그럼 거기는 라운드 형상 같죠. R 형상. 그러므로 F, fillet, F 엔터, R 엔터, 1 엔터 하셔가지고 여기다 필렛 주시고, 여기는 R1, 여기는 C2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모따기는 경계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모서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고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를 MI로 대칭 복사합니다. 대칭 복사. 대칭 복사까지 하고 이 중심선은 이제 그 하나만 남겨놓고 다 지워버리세요. 그러면 치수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얘는 49가 나와야 되고 얘는 41이 나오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1차 형상을 마무리. 1차 형상 마무리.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또 진행. 우선 얘도 마찬가지죠. 8mm 3 빼야겠네요. 5mm, 3mm가 되겠네요. 5mm, 그 다음에 3mm, 그 다음에 5mm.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21에서 13 빼면은 8인가요? 8? 8. 8mm, 그 다음에 5mm, 아, 5mm가 아니죠. 8mm, 8mm, 5mm. 이런 식으로 해서 선을 다 쪼개집니다. 우선 맨 첫 번째 5mm짜리죠. 걔는 파이가 몇 배? 얘도 41이네요. 20.5. 5엔터 20.5만큼 해서 간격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3mm짜리는 파이가 38이네요. 38이면 19mm죠. 5엔터 19mm. 19mm만큼 또 띄워주시고. 19mm. 그 다음에 요 대각선 연결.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테이프 형상 완성된 거죠. 그 다음에 또 5mm. 5mm도 또 19mm. 19mm만큼 또 옵셋 시켜 주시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차는 32, 16이네요. 5엔터 16엔터 하셔가지고 16, 그 다음에 끝에도 16. 가운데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건 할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간격을 벌려가지고 또 선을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준 거고요. 그 다음 요 사이에 누운알 있죠? 자, 누운알 기억 안 나시죠? 여기 이제 아크 명령을 이용하죠. 아크. 아크라는 게 A 엔터죠. A 엔터 치시고 A 엔터. 그 다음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야 돼요. 왼쪽 점 찍으시고, 그 다음 영문자 E 엔터 반대쪽 끝점 찍으시고, 그 다음 R 엔터, R 값은 20 엔터. 이렇게 해서 이제 누운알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A 엔터를 이용하시고 A 엔터 아크, A 엔터 왼쪽 점 찍고 영문자 E 엔터 반대쪽 점 찍고, 그 다음 R 엔터 20 엔터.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고요.
나도 대칭 복사하세요. 대칭 복사. 아, 여기 선 연결시켜야겠다. 연결시키고 대칭 복사합니다. 그리고 필렛도 있나요? 필렛도 있네. 필렛은 여기가 R1.5네요. 여기 R1.5고 여기는 그냥 R1. R1 넣어주시면 되겠고. 필렛까지 끝났으면 얘를 대칭 복사하시고 이렇게 해서 또 완성을 시켜줍니다. 중심선 다 지우세요. 중심선 하나만 있으면 돼요. 여기 왼쪽에 하나. 나중에 이걸 늘렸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개까지, 그러니까 거의 이제 60% 이상 완성된 거고요. 나머지 작업을 또 진행합시다. 나머지도 마찬가지 중간점 잡고 옆으로 갑니다. 14mm, 14mm 하나, 그 다음에 4mm 하나, 그 다음에 12mm 하나. 이렇게 해서 선 3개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선 3개. 그래서 이제 우선 14mm짜리는 27이니까 27이면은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8, 8, 2, 16, 8, 3, 24는 아니고 9, 3, 27, 9, 3, 9, 3, 27 아니죠? 13.5? 13.5가 되는 건가? 13.5. 요즘 저도 머리가 희한하게 이게 잘 안 돼요. 머리가 좀 아파. 머리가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요? 13.5, 13.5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19mm 나누기 하면 얘는 이제 9.5가 되는 거죠. 9.5. 5엔터, 9.5 엔터 하시고 또 선 그려주시고 9.5. 그 다음 마지막 나사. 나사는 파이가 안 나온다고 했죠. M24니까 12. 반띵 12. 이렇게 해서 또 선을 또 완성시켜 줍니다. 자, 얘는 모따기 두 개만 있어요. CHAD 엔터 1.5 엔터 1.5 엔터 두 번. 이렇게 모따기 두 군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 연결시켜 주시고. 다 됐으면 또 MI도 대칭 복사 싹 복사해 줍니다. 여기까지 해서 축 다 그린 거예요. 그리고 얘 보면은요, 얘는요, 모따기에서 시작 안 했죠. 얘는 모따기에서 시작 안 했네, 지금. 그 나사산. 얘는 그 실제로 치수값만큼 넣었나 봐요. 피치 1.5면은 아까 우리가 피치 1.25였죠. 피치 1.25가 대략 0.7이었으니까 얘는 0.9 정도 넣어주면 되겠다. 0.9. 0.9 정도 넣어줘요, 옵셋값. 5엔터 0.9 엔터 하시고 5엔터 0.9 엔터에서 여기를 0.9mm씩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얘는 빨간색 가는 선. 여기 나사를 표현한 거죠.
나사. 그리고 연장. 모따기까지 연장시켜 주시고 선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사를 표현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럼 다 됐으면은 요 중심선 끝까지 연장시켜 주시고 연장. 그 다음에 중심선 바꿔주시고 LEN DE 5mm만큼 양쪽 끝점을 늘려줍니다. 여기까지가 축도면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냅두시고요. 복사하세요. 복사하시고 하나는 조립도에 쓸 거고 하나는 이제 치수 기입할 때 쓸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쌍으로 만들어 주시고 쌍. 하나는 치수 기입용, 하나는 조립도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조립하실 때는요, 색상을 단일화 시키세요. 단일화. 한 가지로 통일시키세요. 내가 얘를 조립을 시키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한 가지 색으로 통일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립도랑 달라요. 조립도랑 일반 치수 기입하는 거는 색상을 기입하는 방식이 달라진다. 요렇게까지 나눠주시면 돼요. 다 됐으면 이제 2번 부품 갑니다. 2번 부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우선 또 가운데 중심 기준으로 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거기 21 써있지. 21 하나 써있고 그 다음에 30을 21 빼면 14. 그래서 30, 그러니까 21과 14를 해가지고 35가 나오게끔 또 보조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렸으면은 우선 21, 21은 30이니까 16mm만큼 offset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27, 27이면은 13.5죠. 5엔터 13.5 엔터 하셔가지고 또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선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 지워주시고요. 또 가야 돼요. 이번에는 20에 15네요. 그죠? 우선 15짜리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20짜리 선을 또 그려주시면 되겠죠. 15 같은 경우는 45니까 22.5네요. 5엔터 22.5 엔터 하셔가지고 또 바깥쪽 외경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59, 59면은 얼마인가요? 29.5? 29.5만큼 또 offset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또 선을, 이 선을 연결시키면 되겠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은 끝나는 거죠. 아, 여기는 안 되구나. 요게 이렇게 연결시켜야겠네. 이렇게 연결시켜야겠네요. 여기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얘는 또 연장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 그려주십니다. 이게 이제 내경 부품이죠. 내경과 외경이 다 이제 표현된. 이 상태에서 이제 얘를 복사를 하라고 했죠. 하나를 복사를 위로 올려주시고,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위에 거 먼저 합시다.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MI 대칭 복사해 주시고, 다시요. MI 대칭 복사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선 지워주고, 그 다음 중심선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LEN D 해서 5mm만큼 선 늘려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아, 네, 모따기 빼먹었네요. 모따기 해야겠네요. 모따기는 C2죠. C2 3개. 아, C2, C2 맞네. C2 다시 CH Enter D Enter. 여기 C2 총 6개. 이렇게 이제 모따기 해주시면 되겠고. 그다음 해칭. 해칭은 31, 안시 31로 두 군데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시키면 되겠고요. 얘는 외형선, 치수선, 치수 바꿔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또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 얘도 단일 색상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단일 색상으로. 조립도는요, 색상을 다양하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딱 두 개. 1번 부품과 2번 부품 나눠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조립용은 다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이제 부품 투상도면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얘도 MI를 잡아주시면 되겠고, 아, 이거 참 습관이 나기 무서워. 오케이. 그 다음에 선 하나 지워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연장, 그 다음에 중심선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LEN 엔터 D 엔터 5mm. 자, 얘는 이제 주의할 점이 이제 요선 지워야 되죠? 요선 지워야 되고 안에 내경, 그 다음 외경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요게 다고. 그 다음 모따기 또 해야겠네요. 모따기를 안 하고 넘어갔더니만 여러 번 하게 되겠네요. 여러 번. 이렇게 모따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모따기 라인이 보여야 돼요. 그죠? 이렇게 모따기 라인이 보이게끔 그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또 마무리. 그 다음 해칭, 이제 해칭. 얘는 이제 해칭 하실 때 여기 보세요. 여기 요 뭐야, 역삼각형 모양이라 여기 화살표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칭할 때 모양 있잖아요. 모양을 여러 개를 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밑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안시 37 이래 써 있는 거 37. 여기에 이제 해칭 그러니까 knurling이죠. Knurling 그 모양의 그 표시된 그 형상인데, 얘를 선택을 해가지고 안에다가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요 역삼각형 눌러가지고 ANSI 37, 37번이에요. 그걸 찾아서 넣어주시면 된다. 다 됐으면 얘도 마찬가지 가는 선을 묘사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잠깐 하나 더 있네요. 해칭. 이번 ANSI 31 여기도 하나 마저 해주시고, 요것도 또 정리를 해주십니다. 여기까지. 요거 할 때 주의할 점은 여기 중심선 있죠. 이 중심선의 연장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요거 읽고 일치시키시고, 일치가 돼야 되고, 이렇게 일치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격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간격 쭉 조절해 주시고, 이렇게. 얘가 일치가 돼야 된다. 중심선이. 이게 이제 중요하다. 여기까지 해서 또 끝냅니다. 자, 여기 왼 밑에 있는 거는 투상도죠. 여기는 치수기만 하시고 부품 번호 달아주고 치수기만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립도가 문제인데, 조립도는요, 우선 블록으로 묶으셔야 돼요. 그래서 B 엔터 치셔가지고 우선 축 30, 축 30 개념으로 해서 선택 좀 잡아주고 객체 선택해주고 엔터 한번 치시면은 확인. 그러면 이제 묶였죠. 이렇게 해서 축 30번으로 묶어주시고, 마찬가지로 B 엔터 치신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다 잡아주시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얘는 내경 30, 30이란 건 번호예요. 도면 번호 30 해주시고 선택 좀 잡아주고, 그 다음 객체 선택해 주시고 확인. 그러면 얘도 묶였죠. 서로 이렇게 묶인 상태에서 조립 들어갑니다. 조립. 조립은 아까 얘기한 대로 구멍 뚫린 부분, 공차가 들어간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까지 조립이 되겠네요. 실제로 조립했을 때. 어라?
한 번 더 들어가야지.
불량난데?
아니, 안으로.
요거. 요렇게 넣어주셔야 되는 거, 이렇게, 그죠? 거기까지. 여기까지 하면 이제 조립도가 완성. 여러분들이 CAD의 캐자도 모르시는데 이제 조립도까지 그리시는 거예요. 엄청난 발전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끝내주시면 되고, 나머지 몇 분 안 남았네요. 하여튼 최대한 그려보세요. 그려보시고 끝내시고, 여기 관련된 도면 연습 도면 또 있으니까 또 드릴게요. 혹시 연습 더 하실 분들은.